네, 지금부터 시외 이동권 소송 승소 및 교통약자 이동권 보장법 제정 촉구 국회 기자회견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분들 먼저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서미화 의원님, 그리고 본 소송의 원고이신 광주장애인차별철폐연대 배영준 활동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전국장애인이동권연대 권달주 대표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그러면 바로 기자회견을 시작할 수 있겠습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는 발언은 더불어민주당 서미화 의원님께서 맡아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소리로 보는 시각장애인 더불어민주당 전국장애인위원장 서미화 의원입니다. 지난 이월 이십일 광주지방법원에서 장애인의 시외 이동권 보장을 천명하는 역사적 판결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광주 지역 장애인들이 고속버스 휠체어 탑승 설비 의무화를 요구하며 낸 소송에서 칠 년 만에 승소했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승소 소식을 전합니다. 재판부는 금호익스프레스는 신규 도입할 고속 시외버스를 내년부터 이천사십 년까지 십오 년에 걸쳐 단계적으로 휠체어 리프트를 설치하라고 선고하며 우리 사회의 미흡한 이동권 보장 실태와 현존하는 장애인에 대한 차별을 지적했습니다. 본 판결은 장애인의 시외 이동권 보장의 필요성과 사회적 차별을 명기했다는 점에서 뜻깊습니다. 하지만 재판부가 교통사업자 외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의 적극적 의무를 명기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본 판결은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운수사업자에게 교통약자 이동권 보장에 대한 책임을 떠넘길 수 있다는 여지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에 저는 장애인의 자유로운 시외 이동권 보장을 할 책임은 바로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에 있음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현행 교통약자의 이동편의 증진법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 및 행복을 추구할 권리 보장을 위해 교통수단, 여객시설, 도로 등에 있어서 이동권이 보장되어야 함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통약자법 제정 이후 이십 년이 흘렀음에도 교통약자 이동권 보장은 여전히 미흡하며 많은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전국의 저상버스 도입률은 평균 이십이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하고 장애인 콜택시의 경우 지역별로 분절적으로 운영되는 문제와 세 시간 이상의 대기, 그 외에 항공, 해운 등의 교통수단은 사실상 접근이 불가능합니다. 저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십이 대 국회 일 호 법안으로 교통약자의 이동편의 증진법을 교통약자 이동권 보장을 위한 법률로 개정하는 법안을 발의하였습니다. 교통약자는 장애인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우리 사회의 어르신, 임산부, 영유아를 동반하는 사람, 그리고 어린이 등 일상생활에서 이동을 불편하는 모두가 교통약자입니다. 우리 사회의 교통약자들이 안전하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교통약자 이동권 보장법 제정에 앞장서겠습니다. 본 소송을 통해 오랜 기간 지역에서 싸워와 주신 원고와 연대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광주 지역에서 본 소송 원고로 활동하셨던 배영준 활동가 모시고 발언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단상 조정에 시간이 걸리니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 살아, 살아가면서 이런 말들을 자주 듣는 것 같습니다. 노력하는 사람들은 끊임없, 끊임없이 방법을 찾고 연구하고 애쓰지만 노력하지 않는 사람들은 핑계를 대기 위해 여러 가지 수단을 쓴다는 말이 있, 있지 않습니까? 인권의 도시 광주에서 고속버스 드프트 장착이라는 당연한 권리를 인정받게 돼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끊임없, 끊임없는 노력으로 좋은 결과를 만들고자 다방면으로 방법을 찾고 모색해 왔기에 더 감격스럽습니다. 칠 년 이 개월 동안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광주 전남지부 변호사님들과 공익변호사와 변호사님들께서 보여주신 따뜻한 협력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칠 년 이 개월 동안 장애인 당사자들의 정당한 권리인 시외 이동권 확보를 위한 드프트 장착 소송을 진행하면서, 인, 진행하면서 인정받기, 인정받기가 쉽지 않다는 생각들을 여러 번 하였습니다.
평범한 시민으로서 당, 당사자들이 살아가는 것이 이토록 어려운 일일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려운, 어려움은 장애 당사자들을 존중하는 대한민국 시스템으로서 당연한 삶을 보장하지 못한 현 시스템의 문제에서 기원, 기한됐다고 생각합니다. 칠 년 이 개월 동안 어려움과 포기하고 싶은 마음들이 들었, 마음들이 들었, 들 때도 있었지만 이 문제는 저 개인의 문제가, 개인의 문제를 넘어 모든 장애인 당사자들의 당연한 권리, 권리를 위한 것이에 끊임없이 노력해 왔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광주는, 광주의 슬로건이 내일이 빛나는 기회의 도시 광주입니다. 하지만 오늘 당장 당사자들이 빛이 나지 못하는데 내일이 어떻게 빛이 날까요? 오늘의 값진 결과를 위해 최선을 다해, 다할, 다한 것 같습니다. 이러한 결, 이러한 성과, 성과를 이루, 이룰 만큼 무거운 책임감도 함께 느껴집니다. 완벽한 결과는 아니지만 광주가, 광주가 여러 노력을 통해 장애인들의 고속버스 이용이라는 희망을 보여주었기에 앞으로 광주의 역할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사업의 첫 단계를 착수했다고 판단합니다. 광주와, 광주시와 정부의 역할에 대해 평가가 필요할 시점입니다. 네, 물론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각 군수님과 시장들이 공약이, 공약 이행 현황을 살펴보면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장님들과 군수님들께서 공약 이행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계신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다만 광주광역시는 금호고속이 시 외곽에 위치하고 있기에 관련성이 적다고, 적다는 입장, 입장입니다. 광주시의 입장은 저는 깊이 인간성이 없다고 볼 수 없다고 봅니다. 금호고속, 그 고속의 주요 정착 지역과 광주시의 해년마다 계획하고 고, 계획을 고려해, 고려해 볼 때 광주시의 관련성이 부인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화순군과 긴밀하게 소통하여 장애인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고속버스 이용 문제를 해결, 해결, 해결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다하는 행정을 펼쳐, 펼쳐야 할 시점입니다. 저는 가능하다는 것은 장애인 체육회, 특수학교, 복지관 차량 운행 사례를 살펴보면 고속버스에도 장애인 편의시설 시설 설치가 충분히 가능하다, 가능함을 알 수 있습니다. 승강장의 장애인 편의시설만 조금 확충된다면 장애인분들이 고속버스를 이용하는 데 큰 어려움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광, 광주는 전국 최초로 그 길을 개척해왔기에 앞으로도 끊임없이 노력하여 장애인들에게도 시민으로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더욱 평등하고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어 만드는 데 기여, 기여하고자 합니다. 광, 광주시와 정부의 책임을 이 단계로 걸쳐 명확하게 규명하겠습니다. 이 과제는 혼자 수행하기에 다소 어려움이 있습니다. 서미화 의원님을 비롯해 삼백 명의 국회의원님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리며 필요한다면 언제든지 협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방법을 찾는, 어, 어, 삼백 명의 국회의원님들께서도 언젠가는 장애를 가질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여 장애인들의 이동권이 더 폭넓게 보장하는 방안을 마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장애인 고속버스 리프트 설치, 설치 등을 통해 장애인들이 고속버스를 편리하게 이, 이용할 수 있는 시대를 만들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언제, 어, 어, 어디든지 어디를 떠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장애인도 시민으로 이동하는 민주주의를 만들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칠 년 이 개월간의 소송을 견뎌내시고 광주 지역에서 먼걸음 해주신 배용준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 발언은 장애계에서 전국 장애인 이동권 연대 권달주 대표님 함께 이 자리에 하고 계십니다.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단법인 전국 장애인 이동권연대 대표 권달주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월 이십일 날 어, 장애인도 어, 헌법이 보장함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보장받, 보장받지 못했던 장애인의 이동권, 아마 헌법에서도 어떻게 보면 이 좋은 판결에 대해서 저희들은 환영합니다. 장애인의 시외 이동권 보장하지 않는 이게 고속버스 회사의 책임 방기를 지적하였고요. 그것은 이십사 년도까지, 이십사, 이천사십 년까지 모든 고속버스가 저상버스로, 어, 보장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장애인은 지금까지 고속버스를 타고 어디까지, 어디든지 갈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들은 그래서 명절 때마다 이천십사 년부터 우리는 장애인도 버스 타고 고향에 가고 싶다 외쳤습니다. 그 외침으로 인해서 이천십구 년도 시범 사업으로 고속버스 네 개 노선을 서울에서 강릉, 부산, 당진, 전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코로나로 인해 회사 경영 악화라는 이유로 가장 먼저 고속버스, 저상버스가 사라졌습니다. 지금은 단 한 대의 고속버스도 장애인을 태우고 있지 않습니다.
이동은 당연한 권리입니다. 모든 사회권에 대한 기본권이 되는 것입니다. 모든 시민은 버스를 타고 이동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당연한 권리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대한민국 사회에서는 아직까지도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헌법의 판결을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특히 법원은 피고인 금호고속이 장애인 차별을 하고 있음을 명확하게 지적하였습니다. 그래서 모든 차량을 사십 년까지 저상버스로 교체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물론 국토교통부와 광주광역시 역시 교통약자 이동 편의 증진에 따라 장애인의 이동권을 보장할 의무를 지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청구가 기각된 것은 좀 안타까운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국 장애인 이동권 연대는 모든 교통수단에 장애인도 시민으로 탑승할 수 있는 그날까지 정부가, 사업자가 서로 떠넘기지 말고 모두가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책임을 다할 때까지 투쟁을 멈출 수, 멈추지 않겠습니다. 전국 장애인 이동권 연대는 이번 판결을 계기로 전국 운수회사의 소송을 진행해 갈 것입니다. 장애인 시외 이동의 권리가 보장될 수 있도록 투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장애인도 고속버스를 탑승할 수 있는 민주주의 시대로 나아가야 합니다. 현재 국회에서 이십이 대 일 호 법안 교통약자 이동권 보장법 여전히 제대로 된 논의조차 없습니다. 이동권 연대는 이 판결을 계기로 금호고속뿐만 아니라 모든 버스 회사의 접근을 보장할 수 있도록 교통약자 이동권 보장법이 제정되기를 촉구드립니다. 우리는 그 법이 제정될 때까지 함께 연대하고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권달주 대표님 마무리 발언 감사드립니다. 이것으로 시외 이동권 소송 승소 및 교통약자 이동권 보장법 제정 촉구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